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 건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가 예방접종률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폐렴구균 접종률이 특히 낮아졌는데요. 지난해 일 분기에 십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올해는 육 점 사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더불어 어린이 필수 예방접종 십 종 중 십이 개월 이후 첫 접종이 이루어지는 일 차 백신 접종률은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고 만 사에서 육 세 이후 이루어지는 추가 접종의 경우 이, 삼 퍼센트포인트 줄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예방접종을 늦추거나 중단하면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할 가능성이 큰 시기에 예방접종 대상 감염병의 빈도도 높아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만성질환 치료약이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환자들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이에 관련 학회들은 근거가 없는 얘기라며 임의로 복용을 중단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고혈압 학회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 등을 복용하는 환자들이 코로나십구에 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주장이 있지만 이는 임상적 근거가 부족하다며 효과가 입증된 약제를 다른 계열의 약제로 바꿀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건강 지침을 발표한 류마티스 학회도 코로나십구 유행이 길어지면서 면역에 영향을 주는 치료제 투약을 우려하는 환자들이 많다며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류머티즘 질환자가 코로나십구에 더 쉽게 감염되거나 면역 억제 치료가 감염에 영향을 준다는 근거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먼 곳은 잘 안 보이고 가까운 곳이 잘 보이는 근시로 인해 안구의 길이가 늘어나면 망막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안과 연구팀은 고도근시를 가진 쉰두 명과 근시가 없는 쉰두 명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고도근시의 경우 망막 혈관 밀도가 감소했고 이런 변화는 안구 길이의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근시의 정도가 심할수록 망막과 시신경이 약한 사례가 많고 시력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망막박리나 황반변성의 발생 위험도 높다며 정기검사를 통해 이 같은 변화 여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유전체센터가 성인 당뇨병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신규 유전 요인들을 찾아냈습니다. 보건연구원은 싱가포르 국립대, 일본 이화학연구소와 함께 동아시아인 사십삼만 명의 유전체 정보를 분석해 당뇨 유전 요인 예순한 개를 새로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결과를 인구 집단 십만여 명에 적용했을 때 유전적으로 당뇨 위험이 높은 상위 오 퍼센트는 일반인보다 당뇨 발병 가능성이 세 배가량 높다는 점도 밝혀냈습니다. 연구 결과는 유전 정보를 이용해 당뇨병 고위험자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활용될 전망입니다.
조기 폐경 여성이 우울증에 더 취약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제대 서울백병원 산부인과 연구팀이 사십 세 이하 조기 폐경 여성과 월경 여성을 각 백구십오 명씩 비교 분석했는데요. 조기 폐경 그룹의 우울증 진단 비율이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월경 그룹에 비해 칠 점 삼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습니다. 조기 폐경 그룹의 평균 복부 둘레는 칠십구 센티미터, 월경 그룹보다 삼 점 사 센티미터 컸고 총 콜레스테롤 수치도 백구십오 데시리터당 밀리그램으로 십사 밀리그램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조기 폐경 후 여성 호르몬 감소가 복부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우울증을 유발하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쿠키 브리핑 오늘의 주요 내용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에 최전선에 있는 질병관리본부가 질병관리청으로 승격되고 국립감염병연구소 설립이 추진됩니다. 서울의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증상 확진자의 수가 적지 않아 우려가 커졌습니다. 방역 대응이 생활 속 거리두기, 즉 생활방역체제로 전환되면서 핵심 수칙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여름철 무더위 속에선 숨쉬기 힘든 고성능 마스크보다 케이에프 팔십오 마스크나 덴탈 마스크를 사용해도 좋다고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장기화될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별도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 지정돼 운영됩니다. 국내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이르면 올해 말에 출시될 것이란 정부 전망이 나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의 최전선에 있는 질병관리본부가 질병관리청으로 승격되고 국립감염병연구소 설립이 추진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십 일 가진 특별연설에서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세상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다며 방역 시스템을 보강해 세계를 선도하는 방역 일 등 국가가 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질병관리본부를 질병관리청으로 승격하고 국회가 동의한다면 보건복지부의 복수차관제 도입을 추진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대응 과정에서 질병관리본부의 위상과 역할을 현재보다 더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이를 반영해 정부 조직 개편에 나서겠다는 의중을 드러낸 겁니다. 문 대통령은 또 감염병 전문 병원과 국립감염병연구소 설립도 전개할 계획이라면서 공공보건의료 체계와 감염병 대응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해 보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이태원 클럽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확산세를 보였습니다. 클럽이라는 장소 특성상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 확진자의 상당수를 차지했죠. 특히 확진자의 삼분의 일가량은 무증상 상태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심각성이 더해졌습니다. 방역당국은 클럽을 방문한 사람들을 전원 검사해 무증상 상태에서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다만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클럽 방문 사실을 공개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게 힘든 숙제일 수 있습니다. 해당 클럽 중에 성소수자들이 자주 가는 시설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신변 노출을 꺼릴 수 있다는 겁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개인의 신상 정보가 드러나거나 특정화되지 않는 범위에서 조사를 진행하겠다며 신분 노출을 걱정하지 말고 정부가 시행하는 진단검사에 협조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방역 대응이 생활 속 거리두기, 즉 생활방역체제로 전환되면서 핵심 수칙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정례 브리핑에서 생활방역 핵심 수칙 법제화와 관련한 질문에 일부는 법제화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생활방역 수칙은 권고 차원에서 마련됐고 이를 지키지 않더라도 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처벌은 법제화 이후 관련 이 사회적, 행정적 지원이 따른 뒤 다시 논의될 것이란 설명입니다. 생활방역 수칙 가운데 국민들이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것으로 꼽은 게 아프면 삼, 사일 집에 머물기인데요. 이 노사 간 협의와 추가 의견 수렴도 필요한 사안이라 일단 정부 내에서 협의를 먼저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장기화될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별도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 지정돼 운영됩니다. 정부는 호흡기 전담 클리닉 운영을 통해 초기 호흡기 발열 증상 환자에 대한 체계적 진료 시스템을 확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이 호흡기 전담 클리닉은 두 가지 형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각 지자체별 보건소나 공공시설 공간을 제공하고 지역 의사가 참여하는 개방형 클리닉이 있고요. 또 하나 감염 차단 시설 등을 갖춘 의료기관 클리닉이 있습니다. 개방형 클리닉의 경우 일단 오백 개 정도 운영하고 인력이나 여러 부대 조건을 감안해서 추후에 오백 개를 확충하게 됩니다. 의료기관 클리닉 지정은 의료계 협의를 거쳐 이달 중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여름철 무더위 속에선 고성능 마스크가 숨쉬기 어려울 수 있다며 덴탈 마스크나 면 마스크를 사용해도 좋다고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말을 종합하면 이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의 마스크는 감염병 의심자를 돌보는 보호자나 의료진 등에겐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반 국민은 케이에프 팔십이나 얇은 덴탈 마스크로도 충분합니다. 아, 실제 그 식약처가 케이에프 구십사와 케이에프 팔십의 성능 비교 실험을 한 결과 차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식약처는 케이에프 팔십이나 덴탈 마스크가 없다면 면 마스크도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보건용 마스크는 감염된 침방울 등을 차단하는 효과가 분명 뛰어나지만 호흡이 여의치 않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려고 임신부와 어린이, 노약자, 또 호흡기 질환자 등이 보건용 마스크를 썼다가 호흡곤란 증상 등을 느끼면 사용을 중지하고 의사 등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이르면 올해 말에 출시될 것이란 정부 전망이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단은 지난 팔 일 제이 차 회의를 열고 기존의 다른 목적으로 허가된 약물 일곱 종에 대한 임상시험이 진행 중이라며 이 중 일부는 빠르면 올해 말 출시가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백신 분야에서는 후보물질 세 종이 올해 안에 임상시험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내년 하반기에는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치료제와 백신을 신속하게 확보하기 위한 제도 개선에도 착수했습니다. 그 예가 대한적십자사가 혈장치료법 연구를 위해 혈장을 채취할 수 있도록 한 건데요. 혈장치료는 항체가 형성된 이 완치자의 혈장을 다른 환자에게 수혈하는 치료법인데 기존에는 의료법에 의해 의료기관에서만 혈장 채취가 가능했습니다.
지난 육 일부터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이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됐습니다. 일상적인 경제 사회 활동을 영위해 나가면서 지역사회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 활동을 병행한다는 의미인데요. 생활 속 거리두기가 시행됨과 동시에 각 학교에서는 그동안 미뤄졌던 등교 개학을 준비하는 손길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이 때늦은 개학 날짜를 맞추느라 아이들과 학부모들 모두 신경이 또 많이 쓰이겠지만 그동안 외출을 삼가면서 면역력 저하가 생겼을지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 개학 전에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예방접종부터 체크해 보시죠. 질병관리본부는 지난달 이십이일 올해 일 분기 예방접종률을 분석한 결과 예방접종률이 전반적으로 과거보다 현저히 낮아졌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예방접종률이 떨어진 이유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어지면서 예방접종을 받아야 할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의료기관 방문을 꺼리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린이집 또 유치원 개원을 비롯해서 자녀들 등교 개학이 이루어지면 외부 활동이 증가해 수두, 유행성 이하 선염의 집단 발생과 홍역 같은 감염병이 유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대비해서 개학 전 미처 하지 못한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홍역은 감염자와 소아가 접촉했을 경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감염되는 질병입니다. 생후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 사이에 맞는 일 차와 만 사 세에서 육 세 때 맞는 이 차 예방접종을 꼭 받아야 하죠. 자, 이렇게 홍역은 물론 디피티, 폴리오, 엠엠알, 일본 뇌염 등의 감염질환 예방접종 여부를 초등학교 입학 전이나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에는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방접종 다음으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숙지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꼭 일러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가 지난 사월 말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등교 이후 학교 대응 수칙을 마련해 배포했는데요. 등교 개학이 이루어진다면 사전에 안내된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이 수칙에 따르면요. 등교 이후 가정에서는 자녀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고 의심 증상이 있다면 학교 등교를 미루고 의료기관을 찾아야 하며 자녀에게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자, 물론 학교에서도 학생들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할 텐데요. 등교 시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발열 검사를 시행하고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발열이 확인되면 보호자에게 연락해 귀가 조치를 취하거나 즉시 귀가가 어려운 경우에는 별도 공간을 마련해서 대기하도록 합니다. 등교 후에는 교실 간 이동이나 불필요한 활동을 자제하고 자주 환기를 시키며 일일 일 회 이상 소독을 실시하고 일과 중에도 발열 검사를 시행하며 외부인은 학교 출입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게 되는데요. 대동병원 가정의학과 이혜균 과장은 오랜 실내 생활로 인해서 떨어진 면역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평소 식사를 거르지 않고 골고루 영양분을 섭취해야 하며 충분한 수분 보충도 필요하다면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지키면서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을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해주는 것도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더불어 불규칙한 수면은 면역력 저하는 물론 성장 호르몬 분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어 온라인 개학으로 인해 느슨해진 수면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서 최소 여덟 시간 정도 충분히 잠을 자도록 하고 일정한 시간에 취침과 기상을 하는 등 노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건강톡톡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